천상의 책 십사 권 육 장 천구백이십이 년 이월 이십사일. 하느님 뜻 안에 사는 이들의 십자가는 그 길이와 너비가 예수님의 것과 같다. 보통 때와 같이 지내다가 흠숭하올 예수님을 뵈었는데 십자가를 받아 그 거룩하신 어깨에 짊어지시는 모습으로 나타나셔서 내게 이렇게 말씀하셨다. 딸아, 십자가를 지기 전에 나는 우선 그것의 위쪽에서 아래쪽까지를 찬찬히 훑어보았다. 각 영혼이 내 십자가 안에 차지하게 될 자리를 보기 위해서였다. 그 수많은 영혼들 가운데서 내가 더 큰 사랑으로 각별히 주목한 이들은 자신을 내맡기고 내 뜻 안에서의 삶을 살게 될 영혼들이었다. 나는 그들을 바라보았다. 그리고 내 십자가와 같은 너비와 길이를 가진 그들의 십자가도 보았다. 그것은 내 뜻이 그들 십자가에 모자라는 부분을 전부 채우면서 그 너비와 길이를 늘려 내 십자가와 똑같이 만들기 때문이었다. 그런데 오, 너의 긴 십자가가 얼마나 유난히 눈에 띄던지. 그렇게 긴 까닭은 내가 침상에만 붙박여 지낼 긴 시간과 오로지 내 뜻을 이루려고 받게 될 고통 때문이었다. 내 십자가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이루려고 있었고, 내 십자가는 내 뜻을 이루려고 있었던 것이다. 이 두 십자가는 서로에게 영해가 되었다. 또한 크기가 똑같기 때문에 한데 어우러지고 있었다. 그런데 내 뜻은 단단한 것을 부드럽게 하고 쓴맛을 단맛으로 바꾸며 짧은 것을 길게 늘리는 힘이 있다.
그런고로 십자가가 내 어깨를 짓눌렀을 때 내 뜻 안에서 고통을 받게 될 영혼들의 십자가가 주는 부드러움과 단맛을 나는 미리 느꼈다. 아, 그래서 내 마음이 그야말로 안도의 한숨을 쉬었다. 또한 이 영혼들의 십자가들의 부드러움이 내 십자가를 내 어깨에 꼭 맞게 했기 때문에 움푹 파고들어 깊은 상처가 생기게 했다. 이로 인해 나는 극심한 아픔을 느끼면서도 내 뜻 안에서 고통을 겪을 영혼들의 부드러움과 단맛도 함께 느꼈다. 게다가 내 뜻은 영원하기에 그들의 고통과 보속과 행위들이 내 피의 방울방울마다, 모든 상처마다, 그리고 각각의 죄 속에 흘러들고 있었다. 내 뜻이 사람이 처음으로 죄를 지은 순간부터 과거의 모든 죄들을 현행적인 것으로, 또 미래의 모든 죄들도 현행적인 것으로 만들고 있었던 것이다. 따라서 저 영혼들이 내게 내 뜻의 권리들을 되돌려 주었고, 나는 그들에 대한 사랑으로 구원 사업을 하기로 결정하였다. 다른 사람들이 이 안에 들어와 구원을 얻는 것은 그들 덕분이다. 그들로 말미암지 않은 선은 하늘에서건 땅에서건 내가 선으로 인정하지 않는 것이다.